안녕하세요. 알록이에요. 오늘은요, 아빠와 함께 같이 이 마카롱 파우치 데코 스토리를 만들어 볼 거예요.
안녕하세요. 알록이 아빠예요.
자, 그럼 먼저 개봉을 해볼게요. 이렇게 개봉을 해보면 파우치, 점토, 그리고 이 알록달록한 물건들을 있네요. 이건 꾸미기용 장식품 같아요. 일단은 파우치부터 떼낼게요. 먼저 여기 이 점토가 있죠? 점토랑 이 투명 색깔을 으, 떼주세요. 이 투명 색깔이 여기에 이렇게 딱 꽂혀가지고 쭉 하고 점토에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움직이는 걸 고정해 주었어요. 이제 알록이 아빠가 직접 여기다 점토를 뿌려줄 겁니다.
네?
이렇게 해서 쭉쭉쭉쭉 해서 이렇게 한 바퀴 돌리시면 되세요. 자, 일단은 이런 식으로 다 되었습니다. 먼저 일단 장식을 해볼게요. 장식분들은 이 예쁜 장미. 일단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었어요. 음, 조금 모양이 이상하긴 하지만 장미, 쿠키, 사탕, 그리고 러브 하트, 그리고 딸기 사탕, 쿠키, 그리고 리본, 그리고 또 다른 하트와 반짝이 가루가 있습니다. 지금 웃긴 상황 한 개는 저희 알록 아빠씨가 이거 여기 뾰족한 것 때문에 손이 다치지 않냐고 물어보시는데 손 진짜 안 다쳐요. 진짜로. 진짜. 눈치예요. 자, 먼저 일단 꾸밀 것들을 골라줄 거예요. 자, 쉐키쉐키. 일단은 어떤 걸 먼저 꾸며볼까요? 사탕? 네, 사탕부터 꾸며보도록 할게요. 일단 사탕 먼저 꾸며줄게요. 사탕은요, 이거 보거든요. 네, 여기다 기울어져요. 빨리 이게 맞죠?
잘 된 것 같아요.
아, 맞아요. 자, 그리고 토끼는 여기. 저는 저기 요거, 여기에 나온 장식이랑 좀 다르게 만들어볼게요. 자, 하트도 있어요, 하트. 하트는요, 여기다가 이렇게 꽂아줄게요. 쿠키.
귀엽다. 여기는 이렇게 해서 쿠키가 마을에 놀러 온 것처럼. 그리고 달콤한 딸기 사탕. 마지막으로 또 이 하트를 공주에다 딱 붙여줍니다. 이거는 이거 대신에 장미가 예쁠 것 같아서 얘를 빼고 장미를 넣어. 네. 괜찮아요. 이거 점토예요. 이 리본 없게 하죠. 못 보는 거죠? 아. 귀여워요. 아주 귀엽고 깜, 깜찍 아니고 깜찍해요. 주의 바람. 이제 이 반짝이 가루를 좀 묻힐 거예요. 이게 보시면은 보석이거든요. 이렇게. 그래서 보석을 끼워줄. 자, 이제 저희 알록이의 아빠가 보석을 붙이는 방법을 알려줄 거예요.
이 집게로 이렇게 하나씩 붙일 거예요.
이렇게. 근데 지금 보석이 별로 없기 때문에 앞에만 붙여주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의 만들기 마카롱 파우치 데코 스토리 완성! 이렇게 쿠키맨이 직접 쿠키하우스에 놀러가는 것처럼 인상적인 표현을 해주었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
안녕!